친구들 안녕! 럭키강이 강이에요. 오늘은 짜잔! 뒤죽박죽 서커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짜잔! 상자 안에는 무대 세 개, 그리고 서커스 카드 사십팔 장, 캐릭터 아홉 개가 들어있어요. 자, 그럼 강이는 오늘 촬영하는 친구랑 한번 배틀 대결을 한번 해볼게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짜잔! 친구들, 강이가 게임 준비를 완료했어요. 간단하게 게임 방법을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총 사십팔 장의 카드가 있는데 각각 친구랑 자, 하나, 둘, 셋, 넷. 아, 먼저 섞어줄게요. 이게 중복된 카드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 섞어줘야 돼요. 슉슉슉슉. 오늘은 강이가 촬영하는 친구를 이기러 왔어요. 지러 온 거 없어요. 이기러 왔어요. 자, 이렇게 잘 섞어준 다음에 먼저 강이도 마찬가지고 친구도 마찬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네 장, 그리고 강이도 마찬가지로 짠! 총 네 장을 먼저 이렇게 획득을 해요. 그리고 차례가 되면은 이 캐릭터 말을 하나하나씩 무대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데 이거는 자기 무대가 아니에요. 상대방 무대도 넣어도 되고 아니면 다른 쪽 무대도 올려도 되는데 이렇게 쌓은 상태에서 이 카드 안에 그림하고 이 무대에 올라가 있는 캐릭터가 쌓여있는 거랑 똑같다면 찰칵! 이라고 빨리 외쳐야 돼요. 그리고 나서 총 일곱 장의 카드를 먼저 모으는 친구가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순서 정하기를 해야 하니까 친구랑 가위바위보! 자, 이렇게 하면은 친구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게임 시작! 자, 친구들, 이 카드는 상대방이 안 보이게 조심조심 봐야 돼요. 자, 요호호! 강이는 좀 비슷한 것 같아서 금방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빨리 일곱 장을 모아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 시작해주세요. 자, 이렇게 먼저 쌓아 올렸으면은 강이가 카드를 보고 아, 이거면은 아, 이걸 올리면 되겠다. 카드에 자신의 있는 카드 사진에 비슷하게 올려주면 돼요. 그렇다면 강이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무대도 바꿀 수 있고 밖으로 뺄 수도 있는 거예요, 친구들. 어? 이렇게 한다고? 어, 이러면은 좀 달라지는데? 그렇다면 아, 이거 너무 힘든데? 안 되는데? 얍! 다른 그림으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어? 찰칵? 자, <gasps> 친구들! 벌써 친구는 두 개를 획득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나머지 이 두 장도 획득. 와, 친구는 벌써 지금 두 장을 획득했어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요거를 요렇게 한번 옮겨볼게요. 얍! 짜잔!
와, 근데 친구들 이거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무늬를 정확히 파악을 하고 옮길 위치를 딱딱딱 정해서 미리미리 생각을 해놔야 할 것 같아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강이는 좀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 잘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찰칵? 와. 자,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두 개의 카드가 있잖아요. 위치와 상관없이 어느 무대에도 상관없이 이 카드 두 개가, 아, 이 캐릭터 두 개가 연달아 올려져 있으면 획득할 수 있대요. 그렇다면 자, 됐어요. 자, 무너지면 다시 해야 돼요, 친구들. 절대 무너뜨리지 않고 조심조심 해야 되고, 이렇게 두 개가 올렸을 때는 아래를 잡아야지 가운데를 잡아서는 절대 안 돼요, 친구들. 아, 이거 제한 시간 없는 게 너무 큰데요? 어? 올려놔서 넘어지면? 넘어지면? 어, 전 이렇게 하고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데요? 그렇다면 강이는 이걸 다시 뺄게요. 아, 이거 눈치 싸움이에요, 눈치 싸움. 와. 자, 친구들. 아, 이거 강이 이거 너무 어려운 것만 하고, 아, 이거 뭐 두 장씩만 나온 걸 벌써 다 했어요. 친구 벌써 좋은데? 잠깐만. 그렇다면 이제 강이 차례죠? 찰칵! 짜잔! 친구들, 드디어 강이도 하나를 획득했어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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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어, 너무 하고 싶었던 말이에요. 자, 다음 친구 차례. 얍! 옮겨주기! 자, 이번에는 강이 차례. 찰칵! 짜잔! 빨간색 무대 위에 물개, 원숭이, 사자! 오호! 아, 이렇게 하니까 조금씩 빨라지는 것 같은데. 자, 강이도 벌써 두 개를 획득을 했어요. 자, 이젠 금방금방 끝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넘어지면 다시 해요. 넘어지면 다시. 어, 과연 이 위에 올라간다고? 올라간다고? 에이, 설마. 올라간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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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자, 강이는 짜잔! 자, 노란색 테이블 위에 세 개가 전부 캐릭터가 올라가 있죠. 우후! 그렇다면 내려놓고 친구는 오, 세 번째, 네 번째, 일, 이, 삼, 사. 오, 그러네요. 네 번째 코끼리가 있기 때문에 통과! 자, 그럼 강이도 한 장 획득, 친구도 획득. 자, 다음 강이 차례. 와, 이런다고? 찰칵. 아! 안 돼! 찰칵하고 일 초만 있었어도 되는데. 자, 이렇게 무너지면은 다시 처음부터 다시예요. 자, 이렇게 내려놓고. 아... 어, 친구들, 강이가 아쉽게 넘어뜨리고 말았어요. 근데 새로운 사실을 알았어요. 만약에 이렇게 쌓아 올렸던 있는 블럭이 넘어지면 강이가 한 장을 가지고 있던 거를 다시 넣어놔야 돼요. 아! 진짜 정말 힘들게 내려놓은 카드를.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친구는 지금 다섯 장, 두 장 남았네. 강이는 다섯 장 남았고. 자, 이젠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친구 차례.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겠어요, 이제. 자, 그렇다면 짠! 친구 차례. 아, 친구는 두 장 남았어요. 와, 이거 완전 강이가 다 도움을 주고 있네, 지금. 어, 강이도 찰칵. 짠! 원숭이랑 삐에로가 같이 있죠. 강이도 한 장 획득. 아, 지금 친구 한 장 남았다고? 오케이. 자, 이제 강이 차례죠? 찰칵! 짜잔! 파, 초록색 무대 위에 이 세 개의 캐릭터가 다 올라가 있어요. 자, 네 개! 질 수 없다. 여기서 질 수 없다. 강이는 질 수 없다. 자, 친구 차례! 그렇다면 강이 도전! 과연! 찰칵! 짜잔! 초록색 무대 위에 코끼리, 그 다음에 삐에로, 그리고 누군지 병정? 이렇게 세 개가 올라가 있죠. 자, 잡았으면 어쩔 수 없어요. 놓을 수 없다는 거. 자, 이대로 어디로 옮기나요? 빨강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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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으로 간다고?
어, 왜요? 빨간색 위에 우산. 안 돼! 와, 이렇게 해서 친구는 총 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장을 먼저 모았기에 친구의 승리. 오, 근데 친구들 어때요? 진짜 재밌지 않아요? 아, 이게 강이가 처음에 너무 실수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가장 큰 실패의 요인, 한번 잘 무너뜨렸다는 거. 그리고 카드를 반납했다는 거. 강이는 아쉽게 다섯 장이고 친구는 일곱 장. 친구의 승리! 요! 오늘은 강이가 뒤죽박죽 서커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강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후! 친구들, 강이는 도대체 언제 이길 수 있을까요? 친구들의 응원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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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